반갑습니다. 개몽형입니다. 오늘은 사이트를 하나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전국의 쿠팡 플러스 대표님들이 모두 사용하고 있는 이제 정산이나 기사 관리, 기사 등록, 뭐 미션 모든 거를 다 여기서 이 프로그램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내가 숙지하고 있으면 내가 일하는 지역에서 최소한 호구는 잡히지 않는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첫 페이지부터 여섯 번째 페이지까지 뭐 시간은 그닥 길지 않으니까 잘 보시고 잘 숙지해 가지고 혹시라도 내가 좀 불이익을 받는다든가 마음에 상처받는 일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공개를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숙지해 가지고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로그인을 현재 한 상태입니다. 상태이고 첫 번째 페이지를 보시면 자, 거제 다리콜 협력사 2라고 나와 있습니다. 두 개. 예. 여기는 지역이 나오는 거고 여기는 사업자 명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회사에서 협력사를 몇 개 운영하고 있는지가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거제 동부, 거제 중앙 두 개를 운영했다는 말이죠. 현재는 제가 운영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기사가 몇 명인지 인원이 몇 명인지가 나오지 않지만 실제로 여기서 이제 기사 등록을 하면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시간대별 기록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몇 시 출근해서 30분 단위로 몇 개를 수행했는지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기사분들하고 크게 관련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모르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건 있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에서는 회사 이름과 협력사 몇 개를 운영하는지를 볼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페이지는 라이더 등록을 할 수가 있고요. 협력사 어디에 소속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고 할당량, 그다음에 기사분들 이름 연락처를 알 수가 있고 온라인 로그인 상태인지 출근했는지 안 했는지 알 수가 있고 거절 무시, 취소, 완료, 순서, 미준수, 그 다음에 총 시간대별 개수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이제 거절 무시겠죠. 여러분들이 콜이 두 번 왔는데 시간 내에 수락이나 거절을 하지 않는다. 그러면 여기에 뜨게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거절률에 포함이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취소, 완료 건수, 순서 미준수는 A라는 상점, B라는 상점, C라는 상점에서 이렇게 이렇게 픽업을 가세요. A에서 B로, B에서 C로 픽업을 가세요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 픽업 순서를 변경한다면 여기에 뜨게 되고 또 C에서 B로, B에서 A로 배달을 가야 되는데 반대로 B를 갔다가 C를 가고 C를 갔다가 A를 가고 이런 식으로 순서를 변경하게 되면 여기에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라이더 등록 방법은 기사분들은 크게 뭐 라이더 등록할 일이 없으니까 대충 이렇게 돌아간다 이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페이지입니다. 세 번째 페이지는 미션입니다. 미션이고 요 미션은 협력사에서 운영하는 미션입니다. 쿠플 본사하고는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모든 미션비는 협력사의 수익금으로 지급이 됩니다. 수익금이 없으면 미션을 못 하겠죠. 네. 회사가 수익이 없는데 사비 털어서 미션을 넣을 수는 없으니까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정산서에 여러분들이 주급받을 때 정산서에 협력사 미션이라도 표시가 성공 여부가 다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협력사 대표님이 이분이 입금할 돈이 30만 원이다. 그러면 거기에서 협력사가 미션을 성공했을 때 그 돈을 플러스해서 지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니까 이거는 본사하고 다르다. 단 한 가지가 있습니다. 본사에서 출근이 너무 안 좋아. 이 지역의 출근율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는데 출근을 너무 많이 합니다. 어쩔 수 없이 본사에서 주는 미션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건 협력사하고는 무관합니다. 그건 또 협력사의 정산서에도 똑같이 포함이 돼가 지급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정산서를 볼 줄 알아야 여러분들이 내가 정당하게 모든 돈을 지급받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미션 생성 방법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여드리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누르고 하루 할 건지 아니면 뭐 기간을 정해 갖고 매일매일 똑같은 시간에 똑같은 날짜에 할 건지를 보여드리는 거고, 데일리를 일단 선택해 보면 이제 오늘 27일 한 건, 한 건. 자, 시간대는 언제 할 거냐, 뭐 디너 타임에 하겠다. 뭐 한 개를 수행해서 한 개를 수행하는 분들한테 뭐 10,000원을 줄 건지 50,000원을 줄 건지 뭐 1,000원을 줄 건지 다 협력사에서 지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생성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한테 보통 20분에 30분 전에 협력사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하고 뜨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협력사 미션을 수행했을 때 성공 여부는 정산서에서 확인을 해서 그걸 받으시면 됩니다. 네 번째 페이지입니다. 네 번째 페이지가 가장 중요하죠. 네, 중요합니다. 네 번째 페이지는 정산을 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일정산보다는 주정산이 정확하다. 일정산은 오늘 탄 것을 익일 2시 이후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정산 같은 경우는 수요일날 시작, 화요일날 마감이죠. 그러니까 요까지 총 수입을 한꺼번에 일괄적으로 볼 수 있다. 이 부분이 틀린 거고, 일정산과 산재에서 약간의 오차가 발생하는 부분은 이제 고용산재, 시간제 보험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일주일 정산해 보니까 좀 더 플러스가 될 수도 있고 조금 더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은 이제 좀 다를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를 하시면 되고, 가장 정확한 건 주정산서다. 이렇게 숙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국의 모든 협력사 대표님들이 이것을 보고 여러분들한테 원천 징수하고 지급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페이지에서 설명드렸듯이 주간정산서에서는 협력사의 미션, 협력사에서 실행한 미션 성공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협력사 정산금액에 합산이 되지 않고 따로 표기만 돼 있다는 사실입니다. 협력사 미션은 정산서에 포함이 되지 않고 따로 표기가 돼 있다. 그 부분만 잘라서 보여줄 수 있다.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협력사 미션이 생성돼서 협력사 미션을 성공했다. 그러면 하나하나 협력사 미션을 성공한 걸 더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야 확인이 100% 가능합니다. 근데 어쩌다가 한 번씩 본사 미션이 들어오잖아요. 그거는 정산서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부분은 따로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정산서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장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가끔 이게 엑셀 파일이다 보니까 이 정산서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분이 존재 안 한다고 말할 수는 없겠죠. 존재한다고 저는 판단합니다. 뭐 그런 얘기도 좀 들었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엑셀 파일을 받았을 때 저희 업체 같은 경우는 엑셀 파일을 잘라서 캡처해서 그 개인의 개인 부분만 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드리는 방법도 있겠지만 솔직히 엑셀 파일을 수기로 다시 작성해서 보내드릴 수도 있잖아요. 어차피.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내가 의심스럽다면 협력사 사이트를 관리하시는 분한테 직접 가서 눈으로 확인하고 내 것을 확인하는 걸 권장해 드리고, 만약에 공개를 안 한다. 그럼 좀 심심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손절하고 일 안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협력사 수수료 설정. 여러분들이 일하고 있는 뭐 쿠팡 플러스 협력사는 다 수수료 설정이 돼 있는 데 있고 안 돼 있는 데, 안 받는 데는 또 안 돼 있을 거고, 받는 데는 수수료 설정이 돼 있을 거고, 수수료 설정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세 가지로 돼 있습니다. 예. 정액, 정률, 정률형, 정액, 정액형, 이렇게 세 가지 설정돼 있고, 그래서 제가 시범을 보여드리면 제가 여기서 수정을 해서 만약에 기사분들한테 100원을 받겠다, 콜당 수수료를, 그럼 여기서 저장 누르면 됩니다. 정률제는 퍼센테이지겠죠. 예, 10% 받겠다. 10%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이렇게 되고, 정액하고 정률을 혼합해서 받겠다 하면 이제 여기다가 50원을 넣고 뭐 5%를 떼겠다. 저장하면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 세 가지 방법이 있고, 여기에서 설정된 금액은 기사분들한테 노출이 되지 않습니다. 이해하셨죠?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은 여러분이 알고 계시면 되고, 요거를 공개하는 업체도 있고 공개하지 않는 업체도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운영했던 회사는 다 공개를 했는데, 뭐 여기에 설정이 되면 또 장난을 칠 수 없는 게, 여기에 보시면 여기 설정을 해도 입력한 수수료는 다음 날부터 변경 가능합니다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늘하고 내일하고 수수료를 변경하면 다음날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의심이 간다 그러면 이제 회사 가서 이 사이트를 담당하고 있는 업체에 가서 로그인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저희 수수료 얼마든지 정확하게 확인 좀 부탁드립니다 얘기했을 때 해줄 거 아닙니까? 가서 이걸 바꿨다 그럼 이게 때가 있습니다.
이게 떠가 있기 때문에 수수료를 바꿨는지 장난을 쳤는지 안 쳤는지 여러분들이 실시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해하셨죠? 예. 이것만 잘 알고 있으면 어디 쿠팡 협력사 가도 호구짓 안 당할 수 있다. 이런 차원에서 말씀드렸고, 뭐 아랫부분에 뭐 배달 노출 뭐 있는데 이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냥 뭐 어차피 뭐 이거 다 쿠팡 본사에서 줬다 뺐다 줬다 뺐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노출을 하든 노출 안 하든 큰 의미가 없습니다. 이 사이트를 여러분들이 제가 가르쳐드린 방법만 일을 하고 일을 하셔도 최소한 내가 얼마가 수수료를 내는지, 그죠? 내가 미션비를 제대로 챙겨받고 있는지, 나는 정산을 제대로 챙겨받고 있는지를 모두 다 확인할 수 있다.